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총선 때 정권 견제에 투표하겠다. 이게 높은 그러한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정권을 견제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당을 국민들이 옹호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연합뉴스에서 연합뉴스 TV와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2024년 4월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가 되는데, 바람직한 국회 구성, 정권 견제위에 야당 다수당, 이게 34.5%가 나왔고요. 국정운영위에 여당 다수당, 이게 32.3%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야당이 다수당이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거의 지금 30%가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 나물에 그 밥이다, 그놈이 그놈이다, 똑같다라는 거죠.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제 자포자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관없다. 29.6%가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지금 윤석열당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가 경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경제. 뭐 외교 안보도 큰 문제지만 지금 민생을 완전히 외면해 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반공주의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실상 과거의 그 이념 대립 시대를 넘어섰죠. 미소군정 시대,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많은 국가들이 자기 이익을 따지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중국을 완전히 적대국화하면서 이 중국 교역을 망치고 있는 거, 이게 큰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는 사실상 줄타기를 잘해야 할 상황인데 이게 아니라 중국이나 러시아를 적대국화해서 교역, 무역을 완전히 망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게 계속 민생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중국과 대립하는 척 하면서도 교역량이 지금 엄청납니다. 네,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이 러시아하고 대립하는 척 하면서 러시아의 원유를 또 수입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항상 보이는 거와 보이지 않는 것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손을 잡을 수가 있어요.
미국은 중국의 값싼 그러한 공급이 필요한 거고, 또 중국 또한 미국 시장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부딪히는 척 하면서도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여당과 야당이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하듯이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이 경제가 점점 더 어려워지면은 이 정권을 견제해야 한다라는 이 목소리가 더 높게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윤 대통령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아, 이게 내가 좀 뭔가 잘못 판단했구나 라는 생각을 빨리 해서, 아, 이거는 지금 미중 경쟁 속에서 우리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서는 안 되겠구나. 이거는 국제정세는 철저하게 이해관계 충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 보면은 미국, 중국, 러시아, 뭐 한국, 일본 모두 적당하게 거리를 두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고취시키고 있어요. 인도도 그렇죠. 보면은 인도도 미국도 내 친구, 중국도 내 친구 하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미국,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도 내 친구, 미국도 내 친구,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자기들은 줄 세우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은 제3지대 국가들이 중국도 우리 편이야, 미국도 우리 편이야 이러면서 친구로 만들게 하면서 국익을 고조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경제다라는 겁니다. 경제. 그래서 이 경제, 민생을 외면하면 안 된다. 이게 지금 민생이 아주 심각한 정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